텃밭에 어떤 작물들이 현재 자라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고추가 10그루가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수박과 고추가 공생을 하고 있고요. 이 옆에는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부추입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는 상추와 치커리 등이 자라고 있는데 1차 수확이 끝나고 여기에 곧 8월 정도에 먹을 수 있는 금상추를 재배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옆에는 지금 그 당근이 아주 잘 자라고 있는데 수확을 해도 되는 상황이고 조금씩 수확을 해 먹고 있으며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당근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것도 그 7월 초순 정도까지는 전부 수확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쑥갓이 자라고 있는데요. 쑥갓이 이제 꽃을 피려고 이렇게 꽃망울이 맺히고 있습니다. 이제 한 번 정도 더 수확을 한 다음에는 다 베어내고 여기에 새로운 쑥갓을 심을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케일인데요. 케일용 아파트라고 할까요? 케일은 병해에는 강한데 그 배추 흰나비 벌레에 의해는 굉장히 취약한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는 아사기 고추와 청양고추가 자라고 있는데 고추 중에 하나는 시들었습니다. 나머지 고추들은 지금 가슴 높이 정도로 한 1m 20cm 정도 이렇게 충분히 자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오이 세 그루를 키우고 있는데, 이렇게 가변형으로 해서 오이가 키가 자라면 또 낮춰주는 이런 형태로 해서 오이를 수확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 놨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는 이제 애호박 한 그루를 심었는데요. 애호박은 세 줄기를 키우고 있습니다. 아들순 세 개를 잡아서 여기에 하나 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크고 있고요. 그리고 요 끝에 이렇게 키우고 있고, 그 사이에 보시면 가지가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이 가지와 애호박은 지금 햇빛을 공유하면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봄에 시금치를 심었다가 이제 수확한 자리인데요. 거름을 놓고 한 달 정도 숙성을 시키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옆에는 이제 감자를 수확한 자리인데, 장마 기간에 비가 충분히 내렸을 때 이 자리에는 서리태나 들깨를 심을 예정입니다. 다음 밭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한 100여 평 정도 되는 이제 텃밭인데요. 지금 이 속에는 지금 땅콩이 자라고 있습니다. 땅콩을 보시면은 꽃이 펴서 수분된 땅콩이 이제 땅으로, 낙화생이라고 그러죠. 땅으로 이제 파고들어서 땅 속에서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이것도 제가 고민 끝에 이제 이렇게 그물망을 쳤는데요. 이 주위에는 뻥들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7월 중순쯤 돼서 이 낙화생으로 땅 속에 들어있는 땅콩이 이 속에 알이 여물 정도가 되면 와서 땅콩을 이제 다 쪼아서 파먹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해 봤는데 저는 이 방법이 가장 좋다고 생각해서 올해 적용을 하고 있고, 이것도 아마 좋은 결실을 맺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옆에는 이제 마늘과 양파를 수확한 자리인데요. 지금 여기에는 이제 토질 중성화를 위해서 석회고토를 지금 뿌려 놓았고, 석회고토가 이제 이번 장마 비가 오면서 물에 녹아서 땅에 대한 중화를 완료하게 되면 그 다음에 퇴비를 넣고 그 가을 작물 재배를 준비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일렬로 지금 옥수수가 자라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저쪽에 한 10그루 정도는 지금 위에 꽃이 피고 있는데 약 열흘에 한 10개 정도씩 수확할 수 있도록, 그래서 가을까지 먹을 수 있도록 그런 구상으로 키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강낭콩 이 새 고랑을 만들어서 200여 개의 강낭콩을 키웠고, 장마 전에 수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며칠 전에 수확을 하고 아직 좀 덜 익은 것들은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 옆에는 이제 고구마 밭인데요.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나무 밑에 보시면 이제 그늘이 져 가지고 여기는 작물 재배가 좀 불편한 자리인데 그늘에서 키우면 잘 자랄 수 있는 작물을 재배하기 위해서 준비를 해놨습니다. 지금 여기에는 서리태가 자라고 있는데요. 이 서리태는 이제 이번에 장마에 비가 오게 되면 파종할 목적으로 한 250개 정도를 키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들깨입니다. 봄작물 수확하고 난 자리에 키울 들깨를 키우고 있고요. 이번 장마에 비가 오게 되면 이 모종이 한 20cm 정도로 이제 크게 될 겁니다. 그러면 그때 이제 이 봄밭에 내다 심으면 가을에 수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이제 토란이 자라고 있는데요. 여기는 사실은 이 토란이 주 목적이 아니고 토란 사이에 보이는 이 생강은 좀 그늘을 좋아하는 작물입니다. 그래서 토란 그늘을 이용을 해서 생강의 빛을 조절해 주기 위해서 이렇게 같이 공생할 수 있도록 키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끝에는 제가 밭에서 나는 각종 풀 같은 거를 베어다가 퇴비를 만들기 위해서 퇴비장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비가 오면 빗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덮개를 씌웠는데, 현수막이 아주 좋은 역할을 합니다. 공기는 통하고 물은 적절히 통제를 해주고, 그리고 따라서 이제 그늘을 만들어 주어서 잘 발효가 될 수 있게 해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뒤쪽에 이제 보시다시피 산이라서 그늘이 상당히 많은데, 산 밑에 뭘 심을까 하다가 토란을 좀 재배해 봤습니다. 토란은 생육이 활발하기 때문에 아주 잘 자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자리를 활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봄에 완두콩을 수확한 자리인데요. 지주대를 그대로 두었습니다. 이유는 강낭콩을 여기에 심으면 이 지주대들을 타고 그대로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활용하기 위해서 그냥 놔두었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